샬롬, 사월 칠일 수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자, 레위 지파 사람이 이제 나오고 거기서 임신해서 아들을 낳습니다. 자, 지금 바로 지금 이집트의 왕 바로가 이제 그 산파들이 어, 그러니까 뭐 우리로 표현하면 산부인과 의사 간호사들이 아이를 죽이지 않으니까 이제 동네 그 사람들에게 그 이집트 이제 원래 자기, 어, 민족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히브리 사람들의 아이를 보, 보면, 그러니까 뭐 신생아 아기들을 보면 나일강에 던져라. 뭐 태어날 때 안 죽이니까 이런 끔찍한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히브리 산파, 이제 히브리 부모들과 이제 그 산파가 아이를 숨기고 또 찾고 이런 뭐 숨바꼭질이 아주 연속이 됐어요. 그래서 삼 개월 동안 아이를 키웠는데, 아, 이제 이게 더 이상 키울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아이들을 키워봐서 알겠지만 이제 아이가 점점 커지고 울음소리도 커지고 그러면 뭐 아이가 뭐 시도 때도 없이 울잖아요. 그 배고프면 울고 새벽에도 울고 그러니까 이게 도무지 이제 도저히 숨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하다가 하다가 안 돼서 갈대 상자에, 어, 이제 거기다가, 어, 아이 이제 물을 이제 그 떠내보낸 건 아니고 갈대 사이에 이제 그 바구니를 두었어요. 그 누나 미리암이죠. 그 누나가 참 똘똘해요. 쳐다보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 일이 어떻게 되나. 그런데 마침 바로의 딸, 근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딸이, 어, 왕이잖아요. 그, 그 이집트 그의 관용적인 표현인데, 어, 바로의 딸이라는 거는 바로의 여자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딸일 수도 있고 아내일 수도 있고 여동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혈통 중에 관련된, 아, 여인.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뭐 아들로 삼은 걸 보니까, 어, 엄마는 아니겠죠. <laughs> 엄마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그 집안의 여인인데 왕족의 여인이 목욕하러 왔다가, 어, 그걸 발견해요, 여종이. 그래서 어, 뭐야 저거, 그, 여, 그 여자가 발견해서 그거 좀 갖고 와봐라 그러니까 아이가 있었던 거예요. 거기서, 어, 이 여인이 아기를 보고 불쌍한 마음이 들어요. 딱 보면서 히브리 사람들의 아, 사람의 아이인가 보다. 왜냐면 지금, 어, 그런 일이 벌어져 있고 많은 민족들이 섞여 있지 않는데 보면 생긴 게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뭐 피부색도 다를 수도 있지만 그거는 뭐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건 아니고, 어, 이게 느낌이 온 거예요. 아, 이게 히브리 사람의 아이인가 보다. 그러니까 마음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자기 그, 그 집안의 그 왕인 사람은 다 죽이라고 했지만 이 여인은 그게 마음에 안 들었나 보죠. 그래서 아, 이게 참 마음이 아팠어요. 그때 아, 이 누나가 미리암이 참 똘똘해요. 확 튀어나가서 자기, 자기가, 어, 어, 히브리 여자를 한 명 데려올까요? 이제 왜냐면 뭐 젖을 먹이고 싶어도 만약에 이 그 지금 이 공주가 이, 이 왕족, 왕족 여인이 어, 젖이 안 나오면 먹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젖이 나오는 그 시-, 히브리 여인을 내가 데리고 올까요? 아는데? 그러니까 아, 그렇게 하라고. 그래서 엄마를 데려와요. 아, 이게 참, 어, 우연이라고, 이게 드라마 같은 우연 같지만 우연이 하나도 아니죠. 왜냐하면 바로의 학대가 있었고, 그리고 나서 산파애들의 진짜 목숨을 건 그 도움이 있었고, 그리고 어쨌든 숨었지만 아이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하여 바구니를 만들어 갈대 사이에 넣고, 그 누나는 기다리면서 이게 어떻게 되는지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우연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대하고 또 준비하고 희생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데리고 오라고. 그러니까 이 누나의 모습을 보고 얼마나 똘똘하고 아마 느꼈을 수도 있어요. 어, 느꼈을 수도 있어요. 아, 갑자기 공주가 그, 그, 그 왕궁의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아기가 발견이 됐어요. 그것도 신기한데 갑자기 히브리 아이인가 보다 하는데 히브리 여자아이가 툭 튀어나와요. 내가 여자 데, 그 젖먹이 젖 나오는 여인을 알고 있어요. 그 젖이 아무나 나옵니까? 그 방금 아기를 낳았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데려올까요? 이 그, 알죠. 아니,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아이가 너무 불쌍하고 상황이 너무 마음이 아프니까 그래라고 그러라고 그러고 이제 젖을 먹여 키웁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죠. 미리암, 모세, 모세 엄마. 근데 여기서 저는 보고 싶었던 건 어, 어제는 산파들, 오늘은 어, 이 공주라고 나오는 이 왕궁의 여인이에요. 제가 여러분들 우리가 한번 나누고 싶었던 건 아, 다 알고 있죠. 딱 보니까 히브리 아이다. 자기가 얘기를 했고 이제 아, 여자아이가 히브리 여자아이가 튀어나와요. 그리고 젖먹일 여인을 알고 있다. 그리고 여인을 데려온다. 이게 예, 알죠. 그런데 그러자. 그러, 그렇게 하자. 아이를 키우자. 자기가 데리고 와요. 왜? 이 아이 그 여인에게 다시 돌려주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자, 모세가 모세로서의 커가기 위해서 어, 산파들의 그 희생도 있었고 도움도 있었고 오늘 정말 이 전적으로 이 오늘 그 이집트의 그 왕궁의 그 아주 그, 그 왕족의 여인의 어, 후원이 있었죠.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걸 까먹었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 모세를 아, 율법을 따르는 사람들만 구원하시고 사랑한다. 혈통의 그 우월, 다른 뭐, 뭐 이방 민족들, 모세 율법을 안 지킨 사람들, 할례도 안 하는 인간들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개와 돼지와 무슨 뭐 짐승들과 똑같다. 하나님 그렇게 취급하신다라고 착각에 빠졌어요. 근데 실제로 아니 출애굽기만 제대로만 읽었어도 그게 아니에요.
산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아이들을 생명을 그 보호하게 하셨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던 산파들은 심지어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축복하십니다. 바로의 지금, 어, 이 왕궁에 있는 그 왕족의 이 여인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사-, 아이를 죽이는 그 이 마음이 너무너무 아픈 상황에 히브리 아이를 살리기로 작정을 하는데 이 아이를 데리고 어디를 가요? 왕궁에 들어가요. 그러면 이거는 생각보다 심각한 일입니다. 그죠? 지금 이 왕족의 대표인 왕이, 바로의 왕은, 그 이집트의 왕은 히브리 민족들을, 어, 탄압하고 아이들을 죽이라는 지금 명령을 내렸어요. 칙령을 내렸는데 그 혈, 혈, 혈통인 그 왕족 여인은 뭐 자기가 뭐 히브리 남자랑 사랑해서 아이를 낳은 것도 아니고 지금 목욕하러 가서 주웠어요. 아이를. 아이를 주워서 그거를 자기 자녀를 삼고 자기는 이제 젖이 나오지도 않는데도 히브리 여인을 데리고 와서 젖먹이 유모로 삼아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이거는 그 왕에 대한 항명이에요. 그냥 전적으로 당신 잘못하고 있다라는, 지금 왕이 잘못하고 있다는 아주 그냥 선명하게 보여주는 척도잖아요. 그냥 완전 반항의 척도예요. 그런데도 이 여인이 그렇게 했어요. 왜? 생명, 그 아이의 생명을 빼앗는 것, 무고한 자의 피를 흘리게 만드는 거는 옳지 않다, 이렇게 여겼거든요. 음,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 사실이 때로는 심각하고 끔찍한 범죄를 저질러도 괜찮다는 어떤 면죄부를 부여받은 것 같은 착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전쟁이라든지 어떤 인종을 차별한다든지 우리와 종교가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어, 많은 어, 사람들이 탄압받고 핍박을 받는 것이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아, 과연 하나님이 어느 편에 있을까요? 이건 천국 가고 지옥 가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이 누구 손을 들어줄까? 물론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끔찍한 잘못한 선택을 하고 있더라도 결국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구원을 받겠죠. 하지만 이 땅에서 하나님이 손을 들어주고 편을 들어주는 건 구원받고 안 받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구원을 받고 안 받고는 신분이 바뀌는 거지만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이 아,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안아주시는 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행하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믿든 안 믿든 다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죠? 그러나 안 믿는 사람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의 아, 그런 권리라든지 신분을 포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가 부모를 버린 거지 부모가 자녀를 버린 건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이 필요해요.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충만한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처럼 세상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어, 하나님처럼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 마음대로 세상을 사랑하게 돼요. 그럼 당연히 팔은 안으로 굽겠죠. 어, 교회는 팔이 안으로 굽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처럼 팔은 항상 세상을 향해 펴 있어야 됩니다. 음, 어제의 산파들처럼 오늘 본문에 아, 바로 그 이집트 왕가의 여인처럼 정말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고 아, 불의한 아, 핍박을 받는 사람들을 안아주고 그런, 그런 가해자가 되지 않는 우리 교회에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모세라는 인물이 부각이 되기 때문에 거봐라 모세를 하나님이 아 구하셨다 이렇게 보지만 모세가 세워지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을 믿지도 않던 산파들, 왕궁의 여인이 정말 생명의 소중함을 알고 생명을 살리고 보호하는, 또 자신의 목숨까지도 걸면서 위험을 무릅쓰고 불의에 맞섰던 그들이 있었기에 모세가 세워졌습니다. 우리 교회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기 위하여 모진 고난과 희생과 핍박과 불의와 편견과 어, 이런 모든 것들로부터 싸워서 하나님의 사랑을 지켜내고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도 수요일도 화이팅! 힘내면서 하루를 보냅시다. 자, 모두 샬롬.